키 큰 하하 괜찮을.
적의 공격까지 30초.
이것은 키만 크지 이거.
그래도 괜찮을.
이곳에 일어난 비극이 나의 조국에 닥치지 않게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오호. 근데 이거 롤러코스터 개재밌어 이거.
야 근데 이광수가 대두더라도 그 키면은 씨 대두로 안 느껴지겠다 근데.
아, 개꿀잼인데 이거?
맞아, 이선빈을 가진 남자.
아, 근데 이광수 엄청 괜찮더만, 사람이.
이광수 착해. 약간 <laughs> 런닝맨에서만 그런 이미지일 뿐이지 실제로 되게 착해.
화가 먼저 주고? 뭐야 우리예요?
괜히 아시아 프린스.
일단 송중기랑 친구인 거부터 약간.
노리포리.
조인성이랑 건강검진 받으러 가는 사이부터.
와.
라인 부좋아.
야, 자리야 갈렸다.
자리 혼자 들어왔다.
나 저 시켜봐.
자리 부좋아. 다시 라인 부좋아.
이렇고.
디바.
있어요.
나 박밀할 거예요. 대기. 못하겠어, 미안.
야, 자리야 또 걸렸어.
아까 자리 부좋아.
자리야 또 걸렸어.
야, 잘해,
내 꼬린 시켜놨어.
천천히 천천히.
잘해. 도착했어, 1벤이야.
엄마.
거점으로 빼자. 거점 뺄래. 거점 뺄래.
이거 우리 이거 붙어서 싸워야 돼.
정비해 정비해. 오른쪽 자리에 있다.
그래야지.
어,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이거 되냐?
어.
아나.
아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야, 잘 잡았다.
아, 큰일 났다.
야 그냥 없어졌구나.
근데 우리 불이 안
야 할만한데?
할만한데?
해봐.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어, 진짜. 어, 아, 비트 받았다.
우리 야타 부좋아 해줄게, 야타.
어?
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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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켜.
야 어떻게든 해. 할 수 있어 우리.
셀프켜 셀프켜 그냥 셀프켜.
야 야타봐 야타.
나 못 있겠다.
아, 막아줘. 아.
아이고 죽었다.
저 새끼 1벤, 저 새끼 1벤.
비트 뺐다. 비트 뺐다. 비트 뺐다.
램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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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램 필 램필.
수면 뺨, 수면 뺨.
으아. 안 돼,
막아줘 어떡해.
라인 맞돌, 라인 맞돌.
열광남, 열광남 살아야 돼. 아, 열광남 싫어.
아, 자리 필이야, 자리 필이야. 이거 잡자, 이거 잡자. 아.
아 씨발.
아, 나 송하나구나.
열광남 뭐야.
망 졌어이.
아 내가 잡으려고 뛰어들어갔는데 라인이 한 대 쳤어.
난관.
아, 오버코트 하느라 너무 힘들어. 손가락 힘이야.
컨질 먹어줄게 컨질 먹어줄게 컨질 먹어줄게 먹어줄게.
아.
주방 있어, 주방 있어.
도착. 고고.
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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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래?
줄량 줄량 거야?
준 거야, 준 거야, 준 거야.
어, 이 뭐냐? 뭐냐?
라인 부좋아.
뭐지? 뭐 어쩌고
자리야 부좋아, 자리야 부좋아.
앞에, 앞에 나와줘.
뭐지? 오케이 나가자 나가자 나가줄게. 오케이 여기 나가주면은
주방, 주방.
아, 잠깐 한번 써봐라.
얘네 방벽 관리 1도 안 되거든?
얘를 뺀다. 자리야 부좋아, 자리야, 자리야.
인성 좋게 빼봐.
어, 안아줘.
자탄 못 쓰죠?
달려.
<laughs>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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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으아.
아 진짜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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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참아 참아 참아. 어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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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아니야, 뽕 있어, 뽕 있어. 참지 마, 참지 마.
계속 안 주다 빨리 빼.
아, 이걸 참네?
<laughs>
달렸다.
<laughs> 참아야 돼, 참아야 돼.
이걸 참는
아, 속상해요, 속상해.
제가 망치가 찌는 거 보여드릴게요. 아, 이거 망치가 찌는 거야. 아무도 안 해주는데 그냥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존나 방치만 만드는 거야.
아, 손가락 너무 아파.
망치 이렇게 박아버리면은 막아주는 거지.
파랑, 파랑.
여기 나도 막아주고 뽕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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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나이스.
아, 되었다.
뽕줘 뽕줘.
아니, 이 아저씨.
혼자 다니네?
<laughs> 계속 거 봐.
내 말에 내가 먹겠어. 할 말에 내가 먹겠어.
초월 있어.
하고
아, 이거 씨 밀었으면 아루주 죽는 건데.
아, 저게?
냐니베, 냐니베, 힐베, 힐베.
자리야 부좋아.
루시오 라인 돈다, 라인.
알았어.
야, 자리 오른쪽 돈다, 자리 오른쪽 돈다.
한번 더 줘.
아, 자라 필! 왜 자탄을 안 쓰냐, 얘?
이제 뒤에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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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일부러 안 쓰는 거야.
아, 아, 나 죽어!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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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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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루야, 나 버리지 마!
야, 힐베, 얘 잡아.
뒤에 야타 있어, 뒤에 야타 있어.
왼쪽에 야타 부조한다.
뒤에 야타 있다고?
야타 한 대만.
필, 나 필, 나이스, 나이스.
아, 저
나
나 반벽 노반벽
앞에.
메카 없다.
노반벽 노반벽 노반벽.
메카 없다, 메카 없다.
우리 아나 없어.
이거 아나 없어, 그냥 죽어.
아나
아나
할만해, 나 빼자,
없어.
없으니까 그냥 죽을 것 같아.
빼자, 빼자, 빼자.
그냥 없어. 그냥 없어. 다 없어, 다 없어. 으아! 아!
어.
<laughs>
단발마에 두 명.
어떻게 된 거야? 어떻게 된 거야? 뭐가 무엇이려는 거지?
아, 저 얇은 거를.
아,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요요요요.
아, 디바 없음.
야, 너 아프지 마, 세정아.
방금 좀 먹어줘.
아프지 마.
아이고.
아프지만 너나 그만 아파.
아, 없다고!
디바 없어.
<laughs>
디바 없어.
아.
아비. <laughs>
주방 있어, 주방 있어.
싸우지 마, 오빠.
주방 주방
아니, 쟤 poking을 왜 이렇게 해?
아, 야타 존나 잘 뭐야. 아, 저들이 개똥 큰일 났다.
아, poking으로 자탄 채웠겠네. 미쳤다.
그니까.
<laughs> 나 자타 있어, 나 자타
너무 뺀다, 너무 뺀다.
자리야 부조화.
있어. 여기, 여기서, 여기.
야, 근데 라인 혼자 화물 밀고 있네.
주방 주방.
이야.
미친 인간.
응, 몰랐겠지.
아, 잔다 잔다 잔다. 망치 못 먹어. 오!
라인 낙사!
뭐야.
어, 좋겠다.
야, 오 뭐야!
안돼.
갑자기?
예전팀이네.
가라 디바, 가라 디바.
그 디바
여기까지
아니, 디바
따라간다, 진짜.
가면 안 돼.
비타 아꼈는데, 씨.
살려줄게, 살려줄게, 살려줄게.
살려준다고 했잖아! 야, 디바 필, 디바 필, 디바 필.
힐 밴은 말이 다르지.
오. 왜 이렇게 신났어, 또? <laughs>
아니,
지금
나 메카 없다.
대놓고 막을 줄 알고 비타 아꼈는데, 씨.
아니, 타이밍 개쩔었어, 진짜.
나 무슨 죄야, 진짜.
메카 없어, 메카 없어. 피해, 제발.
아, 또 없어?
아프지마, 마데카솔.
오케이 오케이.
아프지마.
이건 피하고 있어, 피하고 있어. 어, 상대 망치 낙사 레전드네. 근데 존나 재밌다. 주방 주방.
아, 괜찮아요.
맞떨어줄게.
죽으면 풀피로 태어나요. 괜찮아요.
안 죽어요. 뒤에 디바 있어요.
아, 야, 아.
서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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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너.
제발.
다 죽었어, 다 죽었어, 다 죽었어.
아싸.
아이씨.
야, 또 잡아. 나이스.
찌.
에헤헤.
나 잠깐만, 나 여기 숨어 있어 볼게. 타이밍 보이면 말 좀 그려.
오, 나 써나온 것 같다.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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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오케이.
아, 뭔
지금, 지금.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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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금이야.
진짜 바보 만든다.
에세이들. 아니, 요 앞에 오면은 말하라고.
아니,
루슈 잼, 루슈 잼. 꺼내줘.
나이스.
왔어, 안 왔어? 빨리 말해.
왔어, 왔어, 왔어.
아,
주방 주방.
아나 컷.
됐어, 잡았다. 나 보이자 보이자 보이자.
뻥이다.
디바 힐 밴.
나 인사 한번 하고 올게. 인사 한 번.
근데 열광남 열광남.
인사 한 번 더 하고 올게. 인사 한 번 더 하고 올게. 인사 네 번 하고 올게. 오케이, 나이스. 빼자.
어, 재밌어 보인다.
자리야 보자.
나도 할래, 나도 할래.
안
안
안돼, 안돼, 안돼,
돼.
돼, 넌 안 돼, 넌 안 돼.
안돼, 안돼. 이 180도 화가 나려줄게.
몰라 재밌어 보이나 그게.
망치 있어요?
답다니까 이거.
이거 다리 좀만 쳐, 좀만 쳐봐.
예, 루시우.
아유, 아파라.
아닌가? 아닌 말고. 아니다.
소 한 번만, 나 소 한 번만, 나 죽기 일보 직전.
어. 나 초월 있어.
1벤, 1벤 없음.
미안해.
아 씨발 나 잔다. 조졌다.
다이벤 다이벤.
다이벤, 다이벤, 라인 보자, 라인.
낙사, 낙사.
디바 보자, 디바, 디바. 이 죽음 봐줘.
<laughs> 자본이 왜 이렇게 웃기냐?
개새끼가 1인자 탈 뽑네. 아 개빡치네.
바로 둘째 넣죠, 둘째 넣죠, 둘째 넣죠. 바로 둘째 막혀야지. 어?
점수 0대 1.
아. 쟤?
공수 변경.
제 생각엔 그냥 아무 말도 없어지 죽을 것 같은데 그냥.
공격을
<laughs> 그냥 아무 말도 없었고 죽을 것 같은데 그냥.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휴, 왜 라인만 하면 지게만 할까요?
개시작 마지막에 1인자 타 맞았네. 아
운동 좀 하시는 분인가? 놀 줄 아시는 분인가? 야, 운동하시고 노시는 분이네. <laughs> 이거 16절까지 있어요. <laughs> 16절까지 있어. <laughs> 저도 그거 잘해요. 나이스. 안돼, 호박 끼는 거 봐야 돼. <laughs>
킹, 뭐야.
친구 완벽한 수비.
속보 속보 우리 디바 화학 맞음. 속보 속보.
고속고, 우리 점점 아파감.
화이팅.
속보 속보 디바즘. 내가 또 지금
앞으로 나오셈, 앞으로 나오셈.
라인 보자.
주방 줄래요?
유아 힐 밴이다.
좋겠다.
야, 라인 살려라, 라인 살려라. 우리 라인 시한부야, 시한.
주방 디바한테 빠짐, 얘네.
왼쪽으로 올 테니까
주방 빠짐.
주방 줄래요, 저? 나이스.
너무해 저거.
보이죠, 보이죠, 저 보이죠?
우리 라자 아프다.
어.
라인 보자.
주방 줄래, 주방 줄래요?
라인 필.
다음
자리야
힐 밴.
다음.
보자, 자리야 보자.
당신 힐
어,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밴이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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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죽지마.
라인 보자, 라인 보자.
안돼, 씨씨씨씨씨씨씨 안돼.
나이스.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아, 야타 죽어, 야타 죽어, 야타 죽어,
야.
아, 살려줄게 살려줄게 살려줄게.
야타 죽어요.
죽어.
예, 공개해줘, 공개해줘.
야, CC가 작게, CC가 작게, CC 메카 타야 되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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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열이야.
아, 잡아가
아, 벌써 아.
잡았어. 자탄 얼마나 찬다고 진짜.
먹어야 된다.
진짜 너무한다.
아, 미안하다고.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미안하다, 이거 무슨 일이죠? 왜 그래?
울지 말고 얘기해.
미안하다고.
울지 말고, 울지 말고.
주방 주세요.
미안하다고.
울지마, 울지마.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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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울지마 바보야.
쫓아, 쫓아.
선생님,
자탄 써봐?
안 괜찮은 것 같은데?
그 몽실 사망이가지고.
자탄 써도 돼?
미안하오. 초월이 없어.
근데
얘네 자폭 그거 쌤?
뒤에도, 뒤에도 있어.
미안하오, 안 써.
미안.
야나
미친 거 아니야?
뒤에도, 뒤에도, 뒤에도.
나도 뺐어.
아, 나 마음, 너무 마음 아파.
예, 미안하고 공라인 올 줄 몰랐어.
개새끼.
아,
내가 그럴 줄 몰랐어.
그래.
아으.
내 망치 안
우리 루시오 오면 가자.
썼.
혹시 왔어, 가자, 가자.
비트도 뺐다고?
아야.
망치 찼어.
망치 있을걸요?
100% 있어, 100.
비트 뺐잖아, 비트 뺐잖아.
망치 없으면 말하는데 내가 두 번 쓰는데. 자, 지금 망치 3, 2,
지금이다.
누가 있어?
어, 아파, 세경아.
줄래요?
괜찮아, 죽으면 풀 태어나요.
그래, 그래.
오, 망치 캔슬, 망치 캔슬.
어.
잘해보자.
안돼, CCCCCCC, 안돼.
아, 양띠 어림도 없어.
어, 나이스, 나이스.
안돼, CCCC 아프지 마.
아.
디바, 디바 반피, 디바.
아, 진작 주지, 그럼.
아프지마 똥똥 짜똥.
뭐야 이거?
어야, 우리 라인.
당신 거기서 나와.
자폭 찼다.
나이스.
내가 딱 수면 넣어줄게.
나이스.
막.
어?
재워! 아, 못 줬다.
까비.
아씨.
야, 살려. 아, 왜 써?
어?
라인 잡자, 이거.
살리라며. 살리라며.
내가 초월 쓰고 달려가면서 살려 한 건데.
어?
그래?
아.
오, 살려!
진지한.
오, 나이스, 루시님.
아이, 그 자포 가지고 생각하면 웃기네 씨.
나이스.
최고의 플레이.
오케이니까요. <laughs> 역시 파랑이 최고지. <laughs> 아닌가? 아닌가?